안녕하세요. 비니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중삼 과학 신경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신경계는 크게 중추신경과 말초신경 두 가지로 나눠질 수 있는데, 그럼 제일 먼저 이제 중추신경계에서는 가장 중요한 우리의 뇌, 그리고 뇌와 연결된 요 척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뇌는 알다시피 이 다섯 가지 큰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크기별로 대뇌, 그리고 중, 중안에, 중간에 있는 중간뇌, 그리고 소뇌. 그래서 대중소 이렇게 구분하면 되겠죠. 그래서 위치가 이제 위에서부터 이렇게 가장 큰 대뇌부터 시작해서 중간뇌, 소뇌 이 방향으로. 그리고 이제 여기 있는 요 이 중뇌 말고 이 대뇌와 중뇌 사이에, 저는 학교 다닐 때 오히려 이거를 중간뇌라고 해서 간뇌라고, 사이 간자, 어, 중간에 있는 뇌, 그래서 이 간뇌로 그렇게 암기를 했었던 기억이 나요. 그리고 이제 항상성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연수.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 대뇌는 우리 몸에서 느끼는 모든 감각들, 피부 감각, 그 다음에 우리가 배웠던 오감, 그 모든 감각에서 느낀 신호들이 대뇌로 들어오고, 이 대뇌로 들어온 그 신호를 대뇌가 판단을 해서, 그쵸? 이제는 명령을 반응기관, 특히 이제 근육 같은 운동기관에다가 명령을 내려서 전달을 하죠. 그래서 대뇌 요 기능을 보면은 가장 중요한 기능 중에 하나가 대뇌가에서 담당을 하고 있어요. 그럼 이제 대뇌가 모든 걸 혼자서 다 담당을 할 수가 없으니까, 응? 각 분야별로 이제 임무를 전달해 줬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중간뇌는 이 사람의 눈, 눈과 관련된 기능들을 중간뇌에서 담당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소뇌는 운동선수들이, 특히 운동 능력이 뛰어난 사람들, 뭐 평형 감각이나 운동의 어떤 민첩성 이런 것들이 다 이 소뇌에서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아까 말했던 중간뇌 외울 때 주의하세요. 이거는 우리가 보통 중뇌라고 부르고 이거는 간뇌라고 불러요. 그래서 간, 간뇌에서는 보면은 다 체자가 들어가죠. 체액의 농도, 우리 이제 이온, 이 체액의 농도가 변하게 되면 사람이, 응? 아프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맞는 그 뭐 링겔 같은 거, 그것도 다 뭐예요? 식염수. 응? 일정량의 또 미네랄이 포함된, 응? 그 식염수인데, 그런 것들의 농도, 그리고 중요한 체온. 자, 연수는 학교 다닐 때 우리 과학 선생님이 여자친구 이름을 불러줬어요. 그래서 이 첫사랑, 물론 이제 여학생들도 있겠지만 어쨌든 간에 어? 그 첫사랑의 이름으로 암기를 해서 보통 이제 여자친구를 생각, 첫사랑을 생각할 때 어때요? 심장이 떨리고 호흡이 가파라지고, 어? 그 다음에 이제는 뭐 생명유지 활동 같은, 어? 가장 중요한 사람의 항상성 유지와 관련된 또 하나의 중요한 역할을 연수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대뇌는 요 각 뇌별로 구조를 구분해서 꼭 암기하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는 대뇌와 연결된 온몸에 우리 이제 척추 안에 들어있는 척수라고 하거든요. 뭐 감자탕 같은 거 먹을 때, 그죠? 뼈해장국 먹을 때 척추 안에 들어있는 이제 척수인데, 얘는 이제 연결 통로예요. 가장 중요한. 왜? 온몸에 말초신경이 뻗, 감각기관이 다 뻗쳐져 있기 때문에 이 신호들이 대뇌로 오기 위해서는 어떤 중요한 중앙 통로를 거쳐야 돼. 그곳이 바로 어디예요? 바로 척수. 그럼 척수의 또 다른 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뭐냐면은, 이 신호가 예를 들면 뜨거운 물건을 만졌을 때 손에서 뜨거운 거를 느끼고 이 신호가 척수를 거쳐서 대뇌까지 갔다 대뇌에서 판단해서 다시 척수를 거쳐 갖고 이 운동, 응? 기관인 근육에다가 야, 손을 피해라 이렇게 명령을 내면 시간이 오래 걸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떤 이런 무조건 반사 같은 것들, 몸의 어떤 기능들을 보호하기 위한 도피 반사 같은 것들은 대뇌까지 안 오고 어디까지만 와요? 척수까지 왔다. 척수에서 바로 반응을 해서 손을 피할 수 있게, 그런 이제 도피 반사 같은 것들을 척수가 담당해요. 자, 그래서 이 척수의 중요한 기능 두 가지 꼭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신경계를 나누는 중추신경계 외에 이제 말초신경계가 있다 그랬죠. 이게 이제 한마디로 이제 끝에 있는 모든 온몸에 다 퍼져 있는 게 바로 뭐예요? 이 말초신경계예요. 그 말초신경이 온몸에 퍼져 있는 이유가 뭐예요? 온몸에 있는 모든 감각점들, 그죠? 감각 그 부분들의 신호를 받아들이는 거예요. 신호를 받아들여서 뭐 척수나 뇌로 보냈다가 얘네들이 명령을 내리면 다시 뭐예요? 운동신경이라는 건 뭐예요? 감각을 받아들였다가 어, 척수나 대뇌에서 판단을 한 다음에 명령을 내리면 그걸 수행하는 곳이 운동기관이거든. 그래서 그 운동기관에 연결되는 운동신경으로 나눠져 있어요. 한마디로 입력을 받고 출력을 하는 곳, 바로 말초신경계예요. 근데 말초신경계에는 이렇게 감각신경, 운동신경만 있는 게 아니고 아주 중요한 자율신경계가 있어요. 이 자율신경이 뭐냐면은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갖고 우리가 뭐 체온을 유지하거나, 그렇죠? 어떤 몸의 항상성을, 뭐 심장박동, 그 다음에 뭐 우리 소화기관, 이런 것들 우리가 일부러 뇌에서 명령을 내려요. 여러분들이 어, 내 체온을 삼십칠 도까지 올려줘 한다고 올려줘 안 돼요. 그래서 어떤 내 의지와 상관없이 항상, 그죠? 몸의 항상성을 유지, 생명활동을 위해서 유지시켜주는 그런 신경계를 자율신경계라 그래요.
근데 그 자율, 자율신경계는 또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으로 나뉘는데 얘네들이 서로 이렇게 항상작용, 길항작용이라고 해서 서로 반대되는 역할을 하면서 평형성을 찾는 거예요. 그래서 교감신경은 대부분들 우리가 뭐 아드레날린을 맞은 것처럼 보통 이렇게 흥분하거나 어, 화를 내거나 이럴 때 심장박동이 빨라지고 호흡이 가파라지고, 그죠? 동공이 확대되는, 뭐 놀랐을 때 이럴 때. 근데 이제 소화기관은 반대로 억제가 돼요. 왜? 어떤 기관이 활성화가 된다는 거는 그쪽으로 혈액이 모인다거나 기능을 활성화시키고 에너지를 그쪽으로 집어넣는 건데, 우리가 이 긴장을 하거나 위험에 처했을 때 심장이나 호흡이나 동공이 확대되는 이유는 우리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예요. 그럼 그때는 잠시나마, 잠시 아주 그나마 중요하지 않은 소화기관은 어떻게 돼요? 반대로 억제를 시켜야 돼요. 그래서 남는 에너지를 다 다른 쪽으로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것들은 다 촉진, 촉진, 뭐 확대인데 소화기관만 교감신경이 작용할 때 억제가 된다는 점. 그리고 반대로 이 부교감신경은 어때요? 교감신경과 완전히 반대예요. 그죠? 교감신경이 보통 이렇게 흥분하거나 어, 아니면 운동 능력을 촉진시킨다면은 얘는 반대로 억제시키는 거예요. 왜? 사람이 너무 흥분하면 어때? 미친 사람 되는 거지. 응. 반대로 이거는 좀 릴렉스 해주게. 그죠? 몸을 편안하게 차분하게 가라앉히는, 심장박동을 억제, 호흡 운동을 억제하고 동공이 축소돼. 그럼 이때 이제 뭐야? 이 남는 에너지가 아우, 소화운동이 꼭 있어야 돼. 왜? 소화운동이 있어야 우리가 영양분을 흡수하니까. 그때 이제 비로소 소화운동은 촉진이 된다. 그래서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은 서로 반대되는 작용을 하면서 우리 몸의 평형을 찾아서 항상성을 유지시켜 줍니다. 그럼 앞에서 이제 중요한 우리 몸의 큰 줄기 이제 신경계를 배웠는데, 그럼 그 신경계를 누가, 응? 어떻게 구성을 해주냐? 바로 여기서 가장 중요한 우리가 보통 신경세포라고 부르는 뉴런이라는 거예요. 뉴런의 한 개의 개체 모양은 요 그림과 같이 생겼어요. 그래서 요 부분에, 응? 요 부분에 핵이 있어. 그 핵이 있다는 건 뭐야? 얘도 뭐 세포 확장을 하거나 뭐 핵, 응? 예를 들어 세포가 이렇게 자라거나 할 때 모든 이 뉴런도 하나의 세포라고 본다면 얘도 세포가 혼자 살아나가야 되니까 그런 것들을 관장하는 곳은 바로 이 신경세포체에 있는 핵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제 가지돌기라는 게 나와 있어 갖고, 가지돌기는 보통 뭐예요? 외부에서 어떤 신호를 받아들이는 곳이에요. 그럼 이거를 반대쪽으로 이렇게 하나 쪽으로 이렇게 길게 나와 있는 걸 이제 축삭돌기라고 하는데, 이 축삭돌기 쪽으로 이렇게 전기 신호로 전달을 해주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 만약에 뭐 또 하나의 이렇게 뭐 뉴런이 있다. 그럼 얘한테 전달이 되는 어떤 아웃풋, 출력 쪽의 구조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이제는 가지돌기는 앞에 있는 이렇게 가지수가 많이 달린 입력을 하는, 입력을 받는 곳이고, 축삭돌기는 그 입력된 신호를 다음 뉴런으로 전달해 줄 때 출력을 해주는 거. 그래서 이 내부는 전기 신호로 이렇게 움직여요. 그래서 우리가 무슨 뭐 로봇을 만든다, 아니면 뭐 우리가 신호를 내렸을 때 로봇 팔을 만든다, 그럼 이 전기 신호 같은 것들을 이용해서 로봇 팔 뭐 이런 것들을 구현해낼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게 이제 이 한 뉴런이 있고 그 다음 뉴런이 있을 때 이 뉴런과 뉴런 사이는 그럼 어떻게 신호를 전달하냐? 그래서 이제 나온 개념이 바로 시냅스라는 거예요. 이 시냅스는 뭐냐? 한쪽에, 한쪽 뉴런의 축삭돌기와 그 다음 뉴런의 가지돌기가 연결되는 구조를 바로 시냅스라고 해요. 그럼 이제 시냅스, 근데 아까 뉴런 요 내부에서는 전기 신호가 움직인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제는 말 그대로 이제 다른 뉴런이란 말이에요. 여기서 이제 화학물질이 분비가 돼요. 그래서 화학물질을 통해서 요 신경 신호를 다음 뉴런으로 전달을 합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우리 몸, 몸에 예를 들면 뭐 대뇌가 있고, 응? 여기에 우리 이렇게 몸이 이렇게 있을 때 여기 손에서 느낀 감각을 대뇌가 받아들이고 또 대뇌가 명령을 내려서 손을 움직여라 라고 한다면은 그런 감각을 받아들이는 그런 기관들은 감각 뉴런이라 부르고, 그렇죠? 연합 뉴런은 당연히 어느 쪽에 있겠어요? 뇌 쪽에 있겠죠. 어, 그 뇌 안에 분포되어 있는 연합 뉴런에서 판단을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명령을 내리면은 그 신호가 다시 운동기관인 근육 같은 데로 가서 그 운동 뉴런을 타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반응을 보이는 거죠. 그래서 뭐 구조는 어렵지 않으니까 여러분들 차근차근 읽어보면서 이해하도록 합시다. 전 페이지에서도 배웠지만, 응? 우리가 어떤 이제 감각을 우리 몸에 있는 어떤 이제 감각기관으로 이렇게 받는단 말이에요. 그죠? 이 그림에서는 눈으로 보는 감각, 시각을 한번 얘기해 보세요. 그럼 시각이라는 거 빛을 통, 빛이 이제는 눈 안으로 들어가서 감각을 시각 신호를 통해 시각기관에서 받아들인 신호를 대뇌로 전달하고 대뇌에서 판단을 하면은 그거에 맞게 움직여라 라고 이제 명령을 내리는 요런 이제는 어떤 경로가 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제 대뇌에서 판단을 하는 경우에는 의식을 한다. 판단을 하고서 의식, 반응하기 때문에 의식 반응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감각기관, 그건 뭐 오감을 느끼는 모든 감각기관에서 척수를 거쳐서 또는 대뇌로 들어가서 판단 명령을 내려서 다시 척수를 타고 이렇게 이제 반응을 보이는 거예요. 한마디로 경로가 어때요? 경로가 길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아주 이제 급한 경우가 아니고 내가 판단을 하는 거기 때문에 대뇌까지 오기 때문에 경로가 상당히 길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에게는 무조건 반사, 내가 의식과 관계없이 내 몸이 바로 반응하는 무조건 반사라는 게 있어요. 이 무조건 반사는 뭐야? 대뇌까지 안 와요. 대뇌까지 안 오고 어디? 바로 이렇게 척수까지만 와요.
자극을 이제 뜨거운 물체를 만졌을 때 이 뜨거운 이 신호가 척수까지 온 다음에 바로 돌아가요. 그 대뇌까지 가는 시간을 줄이니까 아주 짧은 시간 내에 내 몸이 자동으로 반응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이제 이런 것들은 우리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자연적으로 있는 기능이에요. 참 인체 신기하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내 의식과 상관없이 반응해보는 무조건 반사를 담당하는 곳은 척수가 있고, 또 뇌가 아까 이렇게 뇌, 뇌 이렇게 밑부분에 있던 연수 있죠? 연수. 어, 연수도 있고 또 가운데 있는 중뇌까지 오기도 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대뇌에서 생각하고 판단하고 이런 시간이 제외된 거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무릎을 딱 쳤을 때 무릎 반사하는 거, 뭐 뜨거운 물체 같은 거 다 척수 반사. 그다음에 연수 반사는 봐봐, 연수의 기능과 비슷해요. 연수가 어? 우리 항상성 유지를 한다 그랬죠. 이 기침 재채기 다 뭐야? 이게 뭐냐면 어떤 이상한 물질들이 기관지에 들어가나 이랬을 때 그걸 뱉어내기 위해서 우리가 재채기나 이런 것들을 하는 거예요. 그죠? 딸꾹질은 이제 뭐 횡격막이 경련을 일으킨다거나, 그 다음에 우리가 뭐 원하지 않아도 침이 계속 나오는 것들, 입에, 입이 마르지 않게, 그러니까 눈물 같은 것들 다 뭐예요? 음, 연수반사. 근데 기침, 재채기, 딸꾹질, 침분비 다 어디와 관계돼 있어? 입과 관련돼 있어, 입과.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눈물 같은 경우, 눈물이 이제 계속해서 눈을 보호하는 거, 마르지 않게. 그 다음에 이제 중뇌는 우리가 알고 있는 홍고, 홍채. 그죠? 사람이 이제 쓰러져 갖고 쇼크를 받아갖고 쓰러졌을 때 의사들이 이렇게 후레쉬를 비춰서 동공 반사가 일어나는지, 이제 뇌가 손상을 입었는지 알아보는 가장 쉽고 빠른 방법이기 때문에 이 방법을 택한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무조건 반사가 있었고, 의식 반응과 이 무조건 반사, 조건 반사는 좀 구별을 해야 돼요. 어떤 식으로 구별을 하냐. 이 의식 반응은 대뇌가 판단을 하고 명령하는 경우만 얘기한다 그랬어요. 그러면 의식과 상관없는, 그쵸, 반사는 무조건 반사와 조건 반사 두 가지가 있어요. 근데 조건 반사를 무조건 반사와 저기 좀 구분을 해야 돼요. 무조건 반사는 어떤 내 경험이나 이런 게 아니고 몸에 그냥 내재되어 있는 우리 그냥 자동, 응? 기능이야. 기본 기능이란 말이야. 근데 조건 반사라는 건 뭐냐면은 대뇌가 판단을 하진 않는데 사람한테 어떤 경험을 계속 주면 몸이 기억하는 거예요. 그죠? 몸이, 특히 이제는 우리 그 유명한 파블로프의 개 있죠. 어? 얘를 이제는 먹이를 줄 때마다 특정한, 응? 어떤 환경을 주어짐으로써 이게 이제 먹이가 없는데도 어때? 먹이가 없는데도 뭐 종소리를 울린다거나 뭐 어떤 특정한 시그널을 주면은 나도 모르게 침이 나오는 거예요. 그건 뭐예요? 물론 밥을 먹을 때, 밥을 먹을 때 소화 쉽게 이루어지기 위해서 침이 분비되는 거는 무조건 반사. 이거는 그냥 밥만, 음식만 들어가면 무조건 나오는 거야. 단게 들어가거나 이러면. 하지만 이 조건 반사는 뭐냐면은 음식이 안 들어간데도 침의 분비가 늘어난단 말이야. 이건 다 뭐예요? 학습이나 경험에 의한 거예요. 그래서 내 의지와는 상관없지만 경험에 의한 거기 때문에 조건 반사라고 부르기에. 그러니까 이 두 가지는 무조건 반사, 조건 반사는 좀 구별을 해서 암기를 하도록 하세요. 그렇죠? 네.